구양리 괭이마을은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한 전국 최초 태양광 복지마을입니다.
괭이라고 옛날엔 불렀는데 저 뒤에 보면 그 태양광 그 뒷부분에 여기서 보면 이렇게 고양이 형태의 그 바위가 있어요. 그래서 고향 바위라고 그렇게 했거든요. 우리 마을에는 젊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전부 고령층만 계셔서 일하는데 좀 애로가 많이 있습니다. 75세까지 청년의 해예요, 해가. 그래, 제일 문제는 이제 젊은 사람이 없어서 그게 문제예요.
농가 인구 중 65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중은 52.6%, 우리나라 평균 18%에 비해 3배나 높습니다. 우리나라 60대 이상 농민의 절반 이상이 월 100만 원 이하로 생활하고 낡은 집, 불편한 교통, 질병과 외로움으로 생활의 불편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 세대 중 자녀와 함께 사는 비율은 10명 중 1명에 불과합니다. 1970년대 쌀이 부족한 시절 쌀 한 줌씩을 모아 마을의 어려운 이웃도 돕고 마을 공동사업에 필요한 종잣돈을 만들기도 했던 절미저축이 구양리에서는 소액 대출, 어려운 이웃에 대한 난방비와 자녀들에 대한 장학금도 지원하는 마을금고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양리는 주민들이 함께 모은 마을기금과 한강 수계관리기금으로 마을운동장, 공동창고, 공동농기계 등 마을 자산을 확대해왔습니다. 구양리는 이러한 상부상조의 전통과 공동자산관리의 경험을 바탕으로 마을 공동기금의 안정적 확보를 위해 태양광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뭐 태양광 사업을 하게 된 계기는 2001년도서부터 추진을 했던 건데, 우리가 이제 그 마을에 공동 그 창고, 운동장 그 공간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원래 500km만 했던 건데 500km를 더 늘려서 지금 한 1000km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법인이다 보니까 마음대로 쓸 수는 없고 동네 복지를 위해서 쓰려고 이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이 이제 그 마을 창고가 이런 공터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우리가 주차장 같이 해갖고 원래는 계획을 이렇게 설계해서 올렸던 거예요.
우리나라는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 화석에너지 수입에 연간 200조 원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기는 주로 석탄과 가스로 생산되고 있으며 전기 생산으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량은 매년 2억 톤이 넘습니다. 구양리가 향후 20년간 태양광 발전으로 25,000메가와트시의 전기를 생산해 줄인 온실가스는 11,249톤으로 9만 그루의 편백나무를 심은 효과에 달합니다.
구양리 태양광 발전소는 연간 약 1억 2천만 원의 순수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수익금은 마을식당, 마을버스, 마을가꿈과 마을 일자리 등 노후가 행복한 마을, 서로 함께 돌보는 복지마을을 만드는 데 쓰여질 예정입니다. 구양리 마을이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주민자치 역량과 돌봄 역량이 태양광 발전소 운영 수익으로 마을 경제가 확대됨에 따라 더욱 탄탄하고 풍부해졌습니다. 구양리처럼 햇빛과 바람으로 마을이 에너지를 생산하면 마을 경제의 활력과 기후위기 대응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객현 1, 2 산머루 마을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체험과 관광이 어우러진 산촌 마을입니다.
2007년도에는 팜스테이 마을을 또 했었고, 그다음에 2008년도에서 10년도까지 체험 휴양마을 지정을 농식품부에서 받아서 파주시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체험 휴양마을로 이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 때는 마을 내에 체험객이 한 20만 명까지도 왔었는데, 이제 학생 수 줄어들고 그다음에 인구수 줄어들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코로나가 또 큰 역할을 해서 지금은 거의 이제 많지 않습니다.
파주에서도 비교적 외진 지역에 위치한 객현리 산머루 마을은 마을 활성화를 위해 2000년대 초반부터 다양한 공동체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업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공동체 사업의 적극적인 유치, 마을 사업부지 제공 등 마을 리더 그룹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습니다. 축산 농가가 많은 지역 특성상 서로 왕래가 잦지 않고 주민의 고령화와 새롭게 이주해온 주민의 증가에 따라 마을 전통을 유지하고 주민 간 관계 형성을 돕기 위해 주민이 만날 공간과 함께할 활동이 필요해졌습니다. 마을운영위원회는 마을의 주요 사업을 논의하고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영리사업을 포함해 마을에서 이렇게 다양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동력은 바로 청년회입니다. 현재 마을에는 30에서 40대가 약 60명, 50에서 60대가 약 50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20대부터 40대가 참여하는 마을 청년회는 산머루 마을의 가장 큰 자산 중 하나입니다.
2019년, 20년도에 에너지 자립마을을 공동사업으로는 처음 들여왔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발전소가 아닌 거는 15년도에 이 건물 위에 옥상에 전기요금 세이브 시키는 사업부터 했습니다. 좀 거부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전자파 문제에 대해서 자꾸 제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저희가 그걸 질문을 하고 또 정보를 수집해 보니까 핸드폰보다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수용을 하시더라고요. 조금씩. 문제는 실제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를 못 보니까, 왜냐면 15년도, 16년도에는 계속해서 건물에 대한 그 전기 차감이니까 많지를 않았어요. 집집마다 이제 3kW를 넣어주니까 실제로 본인들이 내던 4, 5만 원 내던 거를 뭐 거의 안 내던가 아니면 뭐 10,000원 내던가 이러니까 그래도 절약이 되네 이러면서 이제 반응을 하더라고요.
첫 번째 태양광 시설은 마을복합센터의 운영비 절감을 위해 파주시 지원을 받아 옥상에 설치한 자가용 태양광으로 월 150여만 원이던 전기요금이 30여만 원으로 줄어들면서 마을시설 이용 부담을 줄여 더 많은 공동체 활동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 설비인 에너지 자립 마을 태양광은 마을 공동 수익형으로 마을 기금을 확대하는 데 기여했고, 세 번째로 설치된 경기도 기회소득 마을 태양광은 2025년부터 수익을 배당해 실질적인 노후 수입에 보탬이 될 예정입니다. 객현 1, 2 산머루 마을은 지난 20년 동안 공동체 사업을 통해 마을 경제와 자치 역량을 키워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새롭게 시작한 태양광 발전 사업은 공동체 운영 비용 확보를 통해 마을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농촌 마을에 도입 가능한 새로운 경제수단으로서 은퇴를 고민하는 마을 주민들의 노후연금 가능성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마을 공동체란 무엇인가요?
그 마을 주민 복지와 관련된 거고, 그 마을 단위별로 이렇게 좋은 삶을 함께 행복한 그 마을을 꾸며가는 사업이 일환이기 때문에.
시골에서 서로 협력해가면서 이렇게 그 젊으신 분들이 일자리 같은 거, 이런 그 사업 같은 거를 잘 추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공동체 활동이나 사업을 안 하면 그냥 아무도 서로 이렇게 뭐랄까 관계 형성을 안 해요. 그런 역할을 이쪽에서 마을 중심에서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그 문화를 형성해 나가는 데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재생에너지를 통해 마을 경제와 복지, 행복을 만들어가는 서로의 자립을 돕는 마을 공동체, 여기는 구양리 괭이마을, 객현 1, 2 산머루 마을입니다.